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6일 수요일 모닝N울산 시작합니다. 무더운 여름철을 맞아 시의회가 비회기에 들어갔는데요. 이런 와중에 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시민생활과 밀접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민생 탐방 활동을 펼치며 땀을 흘렸습니다. 시의원들의 현장 점검 현장을 전우수 기자가 동행했습니다.
30도를 웃도는 무더운 오전 시각 태화강역 앞 교통체계 개선공사 현장입니다. 태화강역 2층 대합실에서 버스 정류장까지를 잇는 보도 6교와 정류장 캐노피 공사가 연말을 목표로 한창입니다. 이 현장을 울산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 위원들이 방문했습니다. 공사의 진척 과정을 점검하고 문제점은 없는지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태화강역에 그리고 또 승객들이 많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주차장 부족 문제라든지 또 편의시설 부족 문제 이런 부분들을 점검해서.
태화강역 역사에서 정류장으로 곧장 이어지는 보도 6교가 생겨나면 이용자들의 동선도 짧아지게 되고 흉물이 되어왔던 자전거 주차타워도 철거된다는 등의 설명도 듣습니다. 의원들은 2028 국가정원 박람회장을 잇는 연결 루트 등의 설치에 대해서도 미리 가늠해 봅니다. 태화강역 역장실에선 KTX 이음과 ITX 마음 등 철도망 확충 이후 나타난 현상과 개선이 필요한 문제점은 없는지에 대해서도 진지한 경청과 논의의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태화강역 역장은 역사 정면에 위치한 자전거 주차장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개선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역을 이용하는 울산 시민들에게 불편도 드리고 통행의 불편도 드리고 미관도 해치고 있어서 다른 장소로 옮기고 이 공간은 울산 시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로 이제 돌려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칙칙하고 무질서한 자전거 주차장 문제에 대해 시의원들이나 역장 모두 공감하고 빠른 해법을 함께 찾기로 했습니다. 다음 현장 탐방 장소는 울산 농수산물 도매시장입니다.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 확정 이후 소홀하기 쉬운 노후 시설물의 안전 문제 등을 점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곳에선 찜통더위에도 낡은 환풍기와 선풍기에 의지하는 상인과 소비자들의 모습을 눈으로 직접 보고 느끼며 무엇이 문제인지를 절감합니다.
현장 관계자로부터 오래된 환풍기 교체와 대형 선풍기 추가 설치 등의 계획을 들으며 빠른 대책을 주문합니다. 한 상인으로부터는 한가한 시간대에 나와 여유 부린다는 핀잔을 듣습니다. 북새통을 이루는 새벽 시간대에 나와서 이용객이나 상인들이 진짜 무엇을 필요로 하고 아쉬워하는지를 제대로 느껴보라는 따끔한 지적도 듣습니다. 여름 비회기에도 불구하고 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는 민생 현장 행보를 통해 현장에 답이 있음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울산 지역에 설치된 맨홀 가운데 추락 방지 시설이 설치된 곳은 전체의 2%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의회 천미경 의원은 울산시에 대한 서면 질문을 통해 지역 전체 맨홀 8만 4천여 개 가운데 추락 방지 시설이 설치된 곳은 전체의 2%인 1,600여 개에 불과해 전국 평균인 7.7%에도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는 등 인명사고 우려가 매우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천 의원은 또 타 지자체의 경우 침수 우려 지역을 중점 관리구역으로 지정해 운영하고 있지만 울산시는 아직 단 한 곳도 지정돼 있지 않다면서 미지정 사유 등에 대한 울산시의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가 이지스 자산운용과 함께 KTX 울산역 역세권 도시개발구역 일대에 AI 특화 산업단지를 조성합니다. 울산과학대는 어제 연암공대와 울산지역대학 등 교육연합체와 이지스 자산운용과 울산상공회의소 등 기업협의체와 함께 동남권 AI 스마트허브 구축을 위한 상호 협력 협약을 맺었습니다. 동남권 AI 스마트허브는 AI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와 제조 AI 신팩토리 오플랩 등으로 구성돼 AI 인재 양성과 기술 개발, 지역 기업의 AI 전환을 지원하게 되며 협약에 참여한 10개 기관은 허브 구축과 활성화에 협력할 예정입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지난달 울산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1%를 기록하며 두 달 연속 2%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부문별로는 농축수산물이 전년 동월 대비 4.4%, 가공식품이 4.2% 각각 올랐으며 품목별로는 고등어가 13.7%, 커피가 10.6% 오른 반면 배는 40.7%, 파는 16.7% 가격이 내렸습니다. 주거와 관련해서는 월세가 1.3%, 전세가 0.4% 각각 올랐고 공동주택 관리비도 5% 상승했습니다. 울주군이 오는 12일부터 600억 원 규모의 소상공인 대출 특례보증 지원 사업에 2차 접수를 받습니다.
이 사업은 울주군과 5개 금융기관이 50억 원의 재원을 공동 출연하고 울산신용보증재단이 600억 원 규모의 특례보증으로 융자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앞서 지난 5월에 진행된 1차 접수 300억 원 융자 지원은 시작 10분 만에 마감됐습니다. 2차 사업도 1차와 동일한 방식으로 300억 원 규모의 융자를 지원하며 소상공인 1명당 최대 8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대환대출이나 다른 정책자금 대출이 있는 소상공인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울주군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기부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울주군에 거주하는 30대 직장인 장희태 씨는 어제 서생명 행정복지센터를 찾아 민생회복 소비쿠폰으로 구매한 라면 5박스를 기부했습니다. 앞서 이순걸 울주군수가 소비쿠폰 배부 첫날인 지난달 21일 현장에서 수령한 소비쿠폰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한 데 이어 각계각층의 소비쿠폰 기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은 지난 4일 취약계층 혹서기 지원을 위해 써달라며 온누리 상품권 1,200만 원을 대한적십자사 울산광역지사에 전달했습니다. 기부된 상품권은 울산 관내 취약계층 240가구에 쿨토시 등 냉감 소재 의류와 삼계탕과 간식으로 구성된 희망꾸러미 세트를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특히 희망꾸러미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태화시장에서 물품들을 직접 구매해 전달될 예정입니다. 울산 배드민턴 학생 선수 5명이 대한민국 배드민턴 꿈나무 대표로 선발됐습니다. 울산시 배드민턴협회는 오는 9일까지 강원 횡성 국민체육센터에서 열리는 올해 꿈나무 선수 하계 합숙훈련에 박연우, 최윤호, 김도경, 신효린, 정수정 학생이 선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발된 선수들은 무거초와 신복초 소속으로 무거초는 올해 대통령배 전국대회에서 남자 단체전과 남자 복식 3위를, 신복초는 같은 대회 여자 단체전 3위를 기록했습니다. 1억 원 이상의 현금이 든 지인의 가방을 택시 도난 사건으로 위장해 빼돌린 40대에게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울산지법 이재욱 부장판사는 특수절도 혐의로 기소된 40대 A씨에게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인인 B씨와 공모해 B씨의 친구인 피해자에게 필리핀에 1억 원을 가져오면 환치기로 최대 400만 원을 벌 수 있다고 속여 피해자가 우리 돈으로 1억 원이 넘는 10만 유로를 들고 필리핀으로 오자 택시 도난 사고를 위장해 돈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자수하고 피해자와 합의한 점 등을 참작해 집행유예가 내려졌습니다. 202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수능은 이과생이 과학탐구가 아닌 사회탐구 과목을 선택하는 이른바 사탐런 현상이 최대 변수가 될 걸로 전망된다고 하는데요. 무더위 속에서도 막바지 공부에 힘을 쏟고 있는 고3 수험생들을 박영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울산의 한 고등학교 3학년 교실. 연일 이어지는 무더위 속에서도 교실에선 문제풀이 수업이 한창입니다. 수능이 100일 앞으로 다가온 만큼 고3 수험생들은 원하는 성적을 얻기 위한 막바지 공부와 실전 연습에 힘을 쏟습니다.
개념 공부보다는 실전 감각을 익히는 데 조금 더 집중하고 있고요. 모의고사랑 기출문제 계속 풀어보면서 오답들 위주로 부족한 개념을 채우는 방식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능은 이과생이 선택 과목으로 과학탐구가 아닌 사회탐구를 선택하는 이른바 사탐런 현상이 변수가 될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주요 대학이 자연계열 학과의 과학탐구 필수 응시를 폐지하면서 상위권 이과생들이 비교적 공부 부담이 적은 사회탐구로 몰린 겁니다. 응시 인원이 줄어든 과학탐구는 등급 확보가 불리해졌고 상위권 이과생들이 몰린 사회탐구 역시도 점수 변동성이 커질 수 있어 탐구 과목 준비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매일 수학 문제는 꾸준히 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에 몇 번씩은 탐구 과목을 공부하면서 이제 개념 같은 걸 까먹지 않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수능은 2007년생 황금돼지띠가 고3 수험생으로 응시하며 역대 가장 많은 응시생을 기록할 걸로 예상되는 데다 의대 정원 축소로 상위권 경쟁이 어느 때보다 치열할 걸로 전망됩니다. 이런 상황에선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급하게 공부법이나 선택 과목을 바꾸기보단 현재 자신의 성적을 파악하고 마무리 학습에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신이 가고자 하는 대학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자신이 이제 어떤 선택 과목을 해서 공부를 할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특히 기출문제를 통한 실전 감각 연습과 함께 다음 달 모의평가를 통해 시간 배분 감각을 익히고 자신에 맞는 수시 전략을 세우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는 11월 13일 치러지는 이번 수능의 원서 접수는 오는 21일부터 시작되고 수시 모집은 다음 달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
울산시는 여름철 폭염에 따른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울산시 소속 5개 사업장의 근로자에 대한 건강보호 조치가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 점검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달 시 소속 5개 작업장 9곳을 대상으로 폭염 대비 5대 기본수칙 이행과 작업시간 준수 여부 등을 점검한 결과 시원한 물과 식염포도당 제공, 제빙기 보냉장구 활동 등 종사자 온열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는 앞으로도 온열질환 민감군을 대상으로 산업보건의와 보건관리자가 건강상담을 실시해 작업 환경과 개인별 건강 상태를 고려한 맞춤형 예방조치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연일 폭염과 폭우가 이어지는 가운데 남구청이 거리 노숙인 보호에 적극 나섭니다. 남구청은 다음 달까지 노숙인 집중 보호 기간을 운영하며 시외버스 터미널과 태화강역, 학성교 하부 등 노숙인 주요 거점 6곳을 중심으로 집중 순찰을 실시합니다. 현장에서는 쿨링키트를 배부하고 숙박 지원과 상담 서비스도 함께 안내할 예정입니다. 남구청이 전국 최초로 편의점을 복지 거점으로 활용한 희망온나 사업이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관내 편의점 108곳을 복지 거점으로 삼아 주민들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 위기 징후를 조기에 감지하고 대응하는 방식입니다. 남구청은 지금까지 230명의 위기 가구를 발굴해 지원했으며 혹서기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120명을 추가로 발굴할 계획입니다. 북구청은 연일 이어지는 폭염 속 시민들의 온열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양심양산 대여소를 확대 운영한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대여소는 다음 달까지 강동해변 바다행정봉사실 등 11곳에 설치되며 총 460개의 양산이 비치됩니다. 또 회수율을 높이기 위해 특수 제작한 양산으로 제작했으며 대장에 작성한 뒤 대여할 계획입니다. 울산연구원은 어제 오전 롯데시티호텔에서 녹색 환경도시 울산을 위한 환경교육 과제와 협력 방안을 주제로 올해 울산 환경교육 네트워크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울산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주최하고 울산연구원 울산환경교육센터가 주관한 어제 워크숍에는 울산시 교육청과 기업, 환경단체 관계자 등 50여 명이 참가해 울산 지역 특성과 연계한 환경교육 실천 전략 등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워크숍에서 김인호 전 국가환경교육센터장은 주제 발표를 통해 울산은 산업과 생태가 공존하는 도시인 만큼 생태 시민교육을 기반으로 기후위기 대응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산시가 추진 중인 목욕탕 노후 굴뚝 정비 사업으로 올해는 16곳의 굴뚝이 철거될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노후 굴뚝으로 인한 각종 안전사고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사용 승인 후 20년 이상 경과된 노후 굴뚝에 대해 올해부터 오는 2027년까지 한시적으로 해체 비용의 80%를 지원하는 정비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울산시는 올해의 경우 총 9억 8,600만 원의 예산을 확보하고 16곳의 정비 대상을 선정했으며 이 가운데 현재까지 9개 굴뚝이 해체됐고 나머지 7개도 다음 달 말까지 모두 해체될 예정입니다. 울산도서관은 8월 한 달 동안 매주 수요일마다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무료 상영합니다.
이번 영화 상영은 여름방학과 휴가철을 맞아 오전 10시와 오후 2시 하루 두 차례 울산도서관 1층 종합영상실에서 진행되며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당일 상영 30분 전부터 선착순으로 입장권이 배부되며 휠체어 이용자를 위한 장애인석 2석을 포함해 회당 50명이 관람할 수 있습니다. 첫 상영일인 오늘은 유아와 어린이를 위한 애니메이션 영화 싱이 상영될 예정입니다. JCN 모닝N울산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